안녕하세요. 주식마법사TV입니다. 자, 11월 3일 화요일 오늘의 종목 리뷰 및 내일의 관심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 자, 전일 마감한 미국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0.42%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보합을 지켰다고 할 수 있죠. 하지만 그에 비해서 다우존스, 미국 다우존스는 1.6% 상승을 나타냈습니다. 나스닥보다는 다우존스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고요. 이런 나스닥의 상승폭보다 오늘 우리 장은 굉장히 셌습니다. 코스피가 1.88% 상승을 했고요. 코스닥은 1.93% 상승을 했습니다. 전일 코스피 1.57% 이 상승에 갭을 띄워서 시작했습니다. 시가가 0.68% 상승해서 시작을 했고요. 하루 종일 이렇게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거든요. 주가가 0.88% 갭을 띄워서 하루 종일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수급이 중요한데요. 오늘 외국인이 코스피에서 2천억 원어치 순매수를 했고요. 기관은 4,500억 원어치 순매수를 했습니다. 코스피에서 이렇게 4,500억 원어치 순매수 중에 금융투자가 거의 3천억 원어치 순매수를 했고요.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게 연기금입니다. 연기금이 1,000억 원어치 순매수를 했습니다. 전일 630억 원어치 순매수를 했는데다가 오늘 또 1,000억 원어치 순매수를 했고요. 이런 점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금융투자의 순매수가 많습니다. 내일 미 대선에서 트럼프나 아니면 조 바이든으로 대선이 결정이 되어지면요, 불확실성의 해소라는 차원에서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 금융투자는요, 단타를 치기 위해서 오늘 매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먼저 오늘의 종목 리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신규 바이오주들입니다. 박셀바이오가 오늘 또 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게 굉장하죠. 오늘도 얘가 굉장했습니다. 고점을 계속 뚫어주는 신규 종목이기 때문에 이게 한번 이렇게 뚫어주면 물량이 없는 거죠. 오늘 거래대금이 3,300억어치나 터뜨리면서 이렇게 상한가를 만들었습니다. 이 박셀바이오를 보고 제가 느끼는 점은요, 10월 29일 이 부분에 제가 박셀바이오 그래프가 좋아가지고 오버나이트를 했는데요. 이 부분에서 조금 장기 투자 관점에서 나섰다면 진짜 엄청나게 수익이 많이 나는 거죠. 거의 한 70% 정도 수익이 나는 거죠. 이런 걸 보면서 항상 느끼는 게요, 단타의 비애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뭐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는 굉장히 넓은 폭으로 거래를 해야 됩니다. 이거는 뭐 짧게 짧게 뭐 고점 돌파 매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이제는 떨어지는 폭을 10%, 그 다음에 20% 이렇게 폭을 잡고 크단크단하게 거래를 해야지, 이거를 이제는 뭐 돌파 매매라고 해서 옆으로 기고 있다고 해서 산다, 그런 거는 이제는 거래가 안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오플로우인데요. 제가 이오플로우를 아침에, 전일 이오플로우를 오버나이트 했는데요. 아침에 얘가 시세를 주지 못했습니다. 박셀바이오가 이렇게 아침에 시세를 이렇게 줌에도 불구하고 이오플로우는 아침에 별 반응이 없길래 저는 보합 부근에 다 수익 실현하고 나왔습니다. 이오플로우도 다시 고점을 한번 돌파를 시도를 했죠. 오후 들어가지고 이렇게 12시 반쯤에 고점 돌파, 그러니까 박셀바이오가 상한가를 가는 거 보고 이렇게 고점 돌파를 한번 했는데요. 물량을 이기지 못하고 종가는 거의 보합에 마감했습니다. 이게 계속 이오플로우 같은 경우에는요, 계속 이렇게 신규 바이오주들이 살아있기 때문에 계속 관찰을 해볼 겁니다. 그리고 장중에 이렇게 고점을 돌파한다고 막무가내 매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충분하게 그 돌파했던 지점을 어떻게 지켜주느냐가 중요한 거겠죠. 그렇게 돌파한 지점 이 5만원대를 계속 지켜줄 때, 그때 뭐 매수해 가지고 오버나이트를 한다든가, 그런 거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피플바이오도 굉장히 셌습니다. 피플바이오는 오늘 20% 상승이 나왔고요. 피플바이오는 오늘 박셀바이오의 이런 상한가 가는 바람에 이것도 시세를 줬죠. 피플바이오처럼 이렇게 종가가 이렇게 고점을 돌파한 자리에서 끝나야 됩니다. 그래 놓으니까 얘가 시간의 가격도 0.86% 상승 마감했습니다. 역시 셀레믹스도 굉장히 시세를 줬는데요. 오늘 태양광 관련주들이 다른 주식에 비해서 그렇게 강하지는 못했습니다. 어저께 많이 올랐죠. 미 대선의 결과에 따라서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는 주식이라고 할 수 있죠. 이 태양광 관련주들은 조 바이든이 되면 한번 시세를 줄 겁니다. 미 대선의 결과가 발표되기 하루 전날인 오늘은요, 조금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전일 샀던 외국인들이 33만 주 그대로 빠져나갔고요. 그로 말미암아 대부분의 태양광 관련주들이 장에 비해서 그다지 힘을 쓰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어저께 국영 GNM을 오버나이트 했는데요. 한화솔루션이 아침부터 이렇게 프로그램 매매가 굉장히 셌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한화솔루션이 외국인이 매도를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다지 오늘 태양광 관련주들이 시세를 주지 못할 것 같아서 국영 GNM은 보합에 다 매도했습니다. 자, 다음은 센코인데요. 센코 같은 경우에 지금 옆으로 기고 있습니다.
얘가 굉장히 특이한 게요. 한 번씩 어제도 그랬지만 오늘도 15,600원, 15,700원을 한번 쳐줍니다. 그래놓고 다시 보합으로 내려앉습니다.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기에는 세력이 남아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세력이 없다면요, 실망 매물 때문에 긴 음봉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어제 오늘 이렇게 한번 쳤다가요, 사람들의 한번 간을 보는 겁니다. 진짜 얘가 시세를 나타낼 때 서너 번 이렇게 실패하면 함부로 못 들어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자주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놈을 거래할 때는요, 종가에 얘가 전고점인 16,000원 부근 요 부분까지 왔을 때 종가 매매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센코를 계속 지금 신규주들이 좋기 때문에 살펴볼 것이고요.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센코가 종가가 한 16,000원 부근에 왔을 때 저는 종가 오버나이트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위드텍이 10% 정도 상승을 나타냈는데요. 장이 마감되기 전에 이렇게 쳐올렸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이 위드텍 같은 경우에는 물량이 없죠. 일부의 물량을 세력이 매집만 한다면 얘는 물량이 말린 채로 올라갈 수 있는 주식입니다. 상한가 간 종목들 중에요, 켐온, 소프트캠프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소프트캠프는 장중에 이런 기사가 떴죠. 자, 마이크로소프트 구글과 클라우드 보안 서비스 본격화 기대감, 이런 뉴스로 인해서 상한가를 갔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내일 얘 같은 경우에는 고점 돌파 매매를 하실 때 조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오늘 분봉 차트를 보면요, 얘가 조정 없이 그냥 상한가를 붙어버렸죠. 이 재료가 과연 시세를 강하게 상한가를 줄 수 있을 만큼 재료인가 라는 걸 저는 조금 의구심이 가고요. 소프트캠프를 그렇게 적극적으로 거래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켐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거래량을 터뜨려 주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그래프가 나옵니다. 이게 오늘 상한가를 붙인 모습도 굉장히 이상적입니다. 이렇게 5분 이동 평균선을 타고 올라갔다가 한 2시간 정도 조정을 받다가 다시 상한가. 여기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여기서 상한가를 붙이면 그다지 좋지 않죠. 하지만 다시 상한가를 깨고 한 2시간 동안에 다시 조정을 받다가 다시 상한가. 이런 게 물량 소화를 다 시키기 때문에 내일 고점 돌파 매매를 하기에는 소프트캠프보다는 켐온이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켐온 같은 경우에는 고점 돌파 매매 찬스가 오면 한번 적극적으로 거래를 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덕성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저께 덕성을 말씀드렸죠. 오늘 덕성을 고점 돌파 매매 차원에서 거래를 하겠다고요. 오늘 덕성을 여기서 거래했습니다. 시초가에서 밀리고 그 다음에 다시 시초가를 회복해주는 요 부분 6,540원 요 부분에서 제가 매수를 해가지고요, 뭐 한 3, 4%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뭐 훨씬 많이 올랐죠. 자, 제가 오늘 거래했던 부분인데요. 자, 시스웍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 4,000원 요 부분에서 제가 매수를 했고요. 이게 밀리다가 다시 시초가를 회복해주는 요 지점입니다. 4% 정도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고점 돌파 매매 요거는 굳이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충분히 잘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야 굉장히 쉽습니다. 돌파 매매를 할 때는 얘가 굉장히 상한가도 갈 수 있겠다라는 기대, 그런 것들이 있어야지 내가 적정한 가격에 돌파 매매를 매수를 했을 때 굉장히 큰 폭을 모을 수 있습니다. 이오플로우가 어저께 오버나이트 해가지고 제가 수익을 낸 부분이고요. 대성파인텍도 제가 어저께 오버나이트 해가지고 이것도 거의 한 시초가 부근에서 다 매도한 부분입니다. 덕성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돌파 매매를 했죠. 이렇게 수익이 나는 겁니다. 내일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미국 대선의 결과가 내일 오후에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은 전혀 오버나이트를 하지 않았습니다. 내일 같은 경우에 그 결과가 나타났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돼야지 불확실성이 없어져서 우리나라 장이 더 오를 수 있습니다. 내일 오후에 우리나라 장이 그런 대선의 결과 발표라는 것 때문에요, 굉장히 많이 출렁거릴 것 같은데요. 그런 점을 고려해 가지고 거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주식마법사TV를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는 보유 종목이 급등할 수 있게끔 마법을 걸어 드리겠습니다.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감사합니다.